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 반갑습니다. 예, 오늘도 승리하시고 이번 주간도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분들과 가정에 또 지방에 해외에 있는 분들에게 하나님의 권능이 함께 하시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이 고린도전서 십일 장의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서 거기에 지금 우리 주님이 주시는 성찬의 의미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가 잘 기억하고 성찬을 우리의 삶 속에 이제 자리 잡고 성찬을 통해서 주님과 하나 되고 성도 모두가 하나 돼서 하늘나라를 확장시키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이 토마스 아퀴나스라고 하는 사람은 중세시대 사람인데 이분이 에, 말씀하시기를 이 세상에는 모든 것이 형상과 질료를 토대로 해서 존재한다라고 하는 인식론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인식론을 체계화시킨 사람으로 유명합니다. 이를 쉽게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이 세상의 모든 사물들은 형상과 내용을 통하여 이루어져 있다라고 하는 의미를 우리 사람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과 형식 중 하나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게 될 때, 균형을 상실했을 때 반드시 기형적인 그런 파행적인 결과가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논리를 발표를 했습니다. 실로 어, 이는 중요한 팩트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형식과 내용, 현상과 내용이 있는데 균형이 잡혀야지, 만약 한쪽으로 치우치면 문제가 생긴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신 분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실로 중요한 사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아무리 아름다, 좋은 내용이라고 할지라도 적절한 외형, 형식을 갖추지 않을 때 무질서를 초래하고, 그와 반대로 매끄러운 내용, 형식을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 실질적인 내용이 없다면 겉보기만 좋은 빛 좋은 개살구일 뿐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오늘 이 고린도전서 십일 장을 살펴보면 바울은 예, 오늘 우리가 참여하고 있는 성찬의 근본적 의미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찬에 대해서 좀 더 깊은 이해를 가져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으로 오늘 이 말씀을 드리는데, 우리 예수사랑교회 성도, 오늘 새벽기도에 참여한 여러분들과 또 가정에서 지방에서 해외에 있는 모든 분들 이 성찬의 의미를 듣고, 어, 의미를 깨닫고 또 성찬을, 어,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참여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성찬을 행하면서 그 본질적인 정신과 의미를 모른다면 혹은 알고 있더라도 무시해버린다면 그것은 단지 본질적 내용을 무시한 채 형식만 반복되는데 형식만을 반복하는 것도 잘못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형식만을 반복하는 그릇됨을 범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본문을 좀 더 자세하게 살피면서 성찬의 의미와 성찬에 대한 도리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은혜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바울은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의 중요한 의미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성찬이라고 하는 것은 주의 몸과 주의 피를 기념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그리고 언제든지 성찬을 참여할 때는 자신을, 어, 자신을 살피고 자신을 돌이켜보고, 어, 참여하라는 이야기라고, 이 성찬은 하늘나라의 증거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세 가지를 간략하게 생각해보고 우리 모두 은혜 받고 앞으로 성찬을 참여하는, 성찬에 참여하는 우리의 태도가 완전히 달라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로 성찬의 의미를 생각해보면요, 성찬은 주님의 몸이신 떡과 또 주님의 새 언약의 피를 나누어 먹는데, 이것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우리가 기념하는 것이다. 또 함께 참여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찬을 참여하고 성찬을 행하긴 하지만은 우리 성찬에 참여하는 성도들, 어, 스스로 행하는, 어, 성찬의 깊은 의미에 대해서 무지했다는 겁니다. 이 당시 오늘 본문이 쓰여질 때 고린도 성도들은 이 성찬에 대해서 굉장히 무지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성찬에 참여할 때 어떠한 자세로 주님의 몸과 피를 받아먹고 마셔야 되는가에 대하여 아주 자세하게 교훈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먼저 떡을 들어 축사하신 주님. 그래서 떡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가르쳐주고 있고, 포도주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새 언약의 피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이것을 먹고 마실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갈보리 언덕 십자가의 그 희생을 기념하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기념하라고 하는 말. 그래서 우리는 기념서를 어, 믿고 있습니다. 왜? 주님의 말씀이 기념하라고 그랬는데, 근데 천주교에서는 어, 화체설을 어, 주장하잖아요. 사제가 떡과 잔에 에, 기도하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어, 피로 변한다. 어, 그리고 또 이, 다른 교단에서는 공재설이라고 해서 이 떡과 잔을 어, 기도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에, 그 어, 몸과 피를 어, 피로 간주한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떡과 잔을 통해서 나와 내 피를 기념하라고 하신 말씀을 우리는 어, 그대로 받아들여서 그리스도 교회의 성찬은 기념설이라고 어, 하고 기념설을 지키는 것입니다. 바울은 예수님께서 마지막 날 밤 당신의 제자들에게 당부하신 말씀을 상기시키면서 성찬의 본질적인 의미를 새롭게 강조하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는 떡을 나눠주신, 어, 주시면서 당신의 몸을 나누어주고 이것을 기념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포도주를 당신의 생명인 어, 피를 피로 기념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영원하고 가장 큰 사랑을 인간의 삶 속에서 표현할 수 있는 가장 직접적인 방법으로 보여주신 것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두 가지의 아주 중요한 의미가 포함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먼저 이 성찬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모든 성도들, 즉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성도들의 살아있는 공동체를 이 역사 위에 굳게 세우시려는 하나님의 강한 의도가 실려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께서 의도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 역사를, 하나님의 역사를 이 세상에 실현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찬의 의미는 또 이렇습니다. 떡과 잔을 함께 나누어 먹는 것과 마시는 것으로 이 우리 그리스도의 말씀이 이 땅에 실제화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인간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당신의 몸과 마음을 우리 성도 모두에게 나누어주는 사랑을 보여주신 것처럼 이 성찬은 우리 이 예배 장소에 함께 모인 성도들과 나누어 먹으면 곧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가 함께 나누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하는 중요한 뜻을 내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관념적인 사고의 차원이 아니라 생각의 차원이 아니라 삶의 구체적인 현장 구석구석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실질적 사랑의 실천, 사랑의 행위를 나눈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찬이 베풀어지는 곳은 어디나 온전한 성도의 교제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찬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을 성도와 함께 나누는 사랑의 실천 현장이 되어야 된다라고 바울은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찬의 첫 번째 의미는 뭡니까? 이 떡은 누구의 몸? 예수 그리스도의 몸. 이 잔은 누구의 피? 예수 그리스도의 잔이라고 기념을 하라고 한 것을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뭐 기도를 하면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로 변한다 그런 생각이 아니에요. 떡과 잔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기념하라 라고 했던 것을 우리는 그대로 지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성찬을 행할 때 우리가 가져야 되는 태도가 있어요. 우리가 성찬을 먹고 마실 때 내 자신을 먼저 살펴야 돼요. 그래서 만약 내가 죄가 있으면 회개하고 먹어야 되고, 회개 잘 안 되면 성찬을 그냥 지나가게 하는 것도 어, 예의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둘째로 성찬을 행할 때는 우리 자신을 먼저 살피고 성찬에, 성찬에 임해야 한다. 성찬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새로운 언약의 피를 나누어 먹는 것이기에 어떤 사람이든지 성찬에 임하기 전에 먼저 회개해야죠. 그래서 이십팔 절에 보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떡을 먹고 잔을 마셔야 한다라고 바울은 교훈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는 실로 당연한 것입니다. 거룩한 사랑, 당신을 온전히 희생하는 헌신적 사랑을 어, 기념하고 또 예수를 따르겠다는 감사와 결단의 행위인 성찬에 동참하면서도 내 자신을 성찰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고 아무렇게나 먹고 마시는 것은 하나님을 모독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훼손하는 행위에 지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본문 이십칠 절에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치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를 범하는 죄가 있느니라 라고 하신 말씀을 우리 교회 성도들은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실로 이 거룩한 성찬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성도들이 나누어 먹으면서 자기 자신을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서 다시 새롭게 드리는 행위, 순종이기에 자신을 깨끗하게 성찰해야 된다고 하는 것을 확실히 믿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구약 예레미야 삼 장 사십 절에 보면 예레미야 선지자는 뭐라고 말했는지 아세요? 우리가 스스로 행위를 조사하고 여호와께 돌아가자.
내 자신 살피고 회개하고 여호와께 돌아가자라고 하는 말씀을 했는데, 우리가 성찬에 참여할 때는 제일 먼저 중요한 게 회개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어쩌면 현대 문명 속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나누어 먹고 마시는 이 성찬이 갖는 깊은 의미를 망각한 채 형식만을 되풀이하는 자리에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진정 이 시간 이후에 성찬을 먹고 마실 때 우리들 자신을 돌이켜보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찬은 떡과 잔, 주님의 몸과 주님의 피를 기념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성찬에 참여하기 전에 자기 자신을 살피는 회개가 있어야 된다고 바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셋째로 마지막으로 성찬의 의미는 뭐냐? 성찬을 먹고 마시는 그 공동체는 하나님의 나라의 준, 어, 준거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다 잘 알고 있듯이 교회의 본질적 사명이 뭡니까? 교회의 본질적 사명은 복음 선포와 성례 집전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복음 선포와 성례 집전이 바로 우리 교회의 사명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더욱이 궁극적인 의미로 그것은 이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성취해가는 일에 동참하는 것이며 인간을 온전하게 회복하는 복음의 선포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대로 생활과 삶을 나누고 확신시켜가는 구체적인 행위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찬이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생각해 볼 때 성찬의 나눔은 이 오고 가는 역사 속에서 존재하는 하나님 나라의 근본적 증거요 틀이라고 말씀을 드려도 틀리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의 삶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의 삶의 실체적인 현장에서 서로 나눔으로써 실현해가는 하나님 나라는 바로 이 성찬의 정신을 근간으로 해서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을 깊이 깊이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죽으심 그리고 부활의 모든 의미가 바로 이 성찬 안에 내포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그 본질적인 사명인 성찬의 집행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궁극적인 존재성을 유지해 나가는 것이라고 저는 주장을 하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준거요 하나님 나라의 핵심적 내용이라고 할 수 있는 성찬에 대해서 보다 깊은 이해를 가지고 있어야 하겠습니다. 단순히 이념적으로나 또한 머리로만 이해하는 관념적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근본적인 사랑을 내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 이웃과 더불어 실질적으로 나누며 체험하는 이 몸의 이해를 우리는 가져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반적으로 모든 교회에서는 일 년에 몇 번 합니까? 많이 하면 일 년에 네 번 정도 혹은 그 이상 성찬식을 가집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사랑교회는 매주 성찬의 예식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 우리는 이 성전의 깊, 성찬의 깊은 정신과 도리를 얼마나 몸으로 체험하면서 성찬에 임하고 있느냐, 매번 성찬할 때마다 성찰하는 노력이 우리들의 삶 속에 있어야 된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점점 더 갈라지는 이 세상에서 모든 존재를 향하여 온전히 헌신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의 몸으로 체험하는 실천적인 성찬을 우리는 재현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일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찬의 의미가 뭐라고 그랬어요? 첫 번째, 떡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기념하는 것이고, 잔은 예수께서 약속하신 새 생명의 그 예수님의 피, 보혈을 기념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둘째로, 성찬을 먹고 마실 때 우리 성도들은 언제든지 먼저 자기 자신을 살펴야 된다라고 하는데, 꺼리끼시는 거나 죄가 있으면 회개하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성찬은 하나님 나라의 준거, 예, 성찬이 베풀어지는 곳, 예, 거기 성도들이 모이는 곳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데, 이 성찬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도록 우리가 노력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 세 가지를 반드시 기억하고, 성찬에 대할 때 정말 마음속부터 우러나오는 그 주님의 십자가에 대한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이 떡과 잔을 먹고 마셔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찬양과 영광과 존귀를 올리고 회개하고 주님 십자가 사랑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찬의 의미를 생각해 봤습니다. 성찬은 주님의 몸을 기념하고 또 주님의 피를 기념하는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성찬을 먹고 마실 때마다 먼저 우리 자신을 살펴야 된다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찬은 하나님의 나라의 준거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가 이 세 가지를 반드시 기억하고 성찬하는 것을 통해서 주님의 사랑을 온전히 받고 주님의 사랑을 이웃과 함께 나눔으로 이 땅을 평화의 동산으로 확장시켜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